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디자인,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 오늘은 2026 제네시스 GV100을 소개합니다. 제네시스가 SUV 시장에 또 한 번 충격을 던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플래그십 SUV가 아니라 브랜드의 기술과 철학이 집약된 새로운 아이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V100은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쿼드 램프 디자인을 한층 진화시켰습니다. 날카롭게 뻗은 라인과 입체감 있는 그릴은 차량의 위엄을 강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균형을 유지합니다. 전면부는 세련미와 강인함이 동시에 느껴지고 측면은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을 통해 플래그십 SUV다운 웅장한 비율을 자랑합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제네시스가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GV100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솔린 터보와 전동화 파워트레인 옵션이 제공되며 특히 전기 모델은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주행 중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는 서스펜션 시스템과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정숙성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장거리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부를 만합니다. GV100은 최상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안에 들어서는 순간 고급 호텔 라운지를 연상케 합니다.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운전자에게 미래적인 감각을 주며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 그리고 개인 맞춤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차세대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과 AI 기반 음성 인식을 지원해 탑승자 모두에게 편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소음 차단 기술이 탑재되어 주행 중에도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플래그십 SUV라는 위치를 감안했을 때 최소 1억 원 이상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전기 모델과 고급 옵션을 더한 풀 패키지 모델은 1억 5천만 원 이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닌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으로 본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6 제네시스 GV100은 단순한 SUV를 넘어 제네시스 브랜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웅장한 디자인, 압도적인 퍼포먼스, 럭셔리한 인테리어, 그리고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을 모두 담은 이 차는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과연 GV100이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낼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